그래, 여러분들 다시 한번 임관을 축하합니다. 이제 마무리가 되고 조금 있으면 이제 부모님들하고 같이 나가서 외박 시간을 즐길 텐데, 여러분들 오늘 계급장 단순간부로 여러분 몸이 아니고 국가의 몸이 되었어요. 그래서 훈련 받다고 또 스트레스 받고 고생했다고 밖에 나가서 폭음하고 사고치고 하면 지금 계급장 단것 들어온과 동시에 바로 반납해야 되는 문제가 생긴다. 그래서 여러분들 방금 각오에서 다졌듯이 이제 특전배례 대체 불가의 세계 특전용사가 된 만큼 여러분의 행동 거지를 잘해서 여러분의 몸이 아니라 국가의 몸이라는 생각으로 밖에 나가서 반듯하게 행동하고 부모님하고 좋은 시간 보내고 다시 복귀해서 남은 교육과정들 잘 수료해 주길 바라겠습니다. 잘할 수 있겠죠? 네! 여기에 오셨던 부모님에게도 당부드리겠습니다. 휴가 나가서 우리 아들들이 기분에 지쳐서 친구들하고 과음하고 술 먹고 음주하고 폭행하면 지금 계급장 다 반납됩니다. 그래서 부모님들 각별히 우리 아들들 맛있는 거 많이 먹이시고 또 가족들하고 좋은 시간 보내고 안전하게 부대로 다시 복귀시켜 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대체불가 특전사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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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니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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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사진 찍어야 되지 않아? 어, 그거 찍고 빨리 내려와. 어, 있을게.
아.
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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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그 대표로 훈육관님 한 분만 사열자 앞으로 와주시면 되시, 되시겠습니다. 부산교육대 대표자로 훈육관님 한 분 지금 즉시 사열자 앞에 정훈 실장님께 가주시면 됩니다.
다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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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영현이 형이랑 어딘지 몰라. 어딘지 모르겠어 이 새끼들. 아 드릴게요.
사진 찍었냐?
찾아봐.
야, 종우 어딨어?
우리가 먼저.
어, 쌤, 사진 한번 찍어요. 쌤, 감사합니다.
아, 저기.
아니 그냥 이렇게 호흡이 없고.